누가복음. 누가복음의 주제는 죄들에 대한 용서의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 구주이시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1장. 우리 가운데서 온전히 성취된 일들에 관하여 그 내력을 저술하려고 손을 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이 쓴 것은 처음부터 직접 눈으로 보고 말씀의 사역자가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대로였습니다. 데오빌로 각하. 그러므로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살펴본 나도 각하께 순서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것은 각하께서 이미 배우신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헤롯이 유대왕으로 있을 때 아비야조에 속한 사가랴라는 제사장이 있었다. 그의 아내는 아론의 후손이었고 이름은 엘리사벳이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로웠으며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나무랄 데 없이 행하였다. 그런데 엘리사벳은 임신을 하지 못하는 여자여서 그들에게는 자녀가 없었고 두 사람 모두 나이도 많았다. 사가랴가 자기 조의 차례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 제사장 봉사의 관리에 따라 제비를 뽑아 주님의 성소에 들어가 향을 피우게 되었다. 분향하는 그 시간에 온 백성의 무리는 밖에서 기도하고 있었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분향단 오른쪽에 서니 사가랴가 그를 보고 당황하여 두려움에 사로잡히자 천사가 말하였다. 사가랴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대의 간구가 응답되어 아내 엘리사벳이 그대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 부르십시오. 그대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며 많은 사람도 그의 출생을 기뻐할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큰 인물이 될 것이며 포도주나 독주를 결코 마시지 않을 것이고 모태에서부터 성령으로 충일할 것이며 또 많은 이스라엘 자손을 주 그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그는 또한 엘리야의 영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앞서 와서 아버지들의 마음을 자녀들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거역하는 일을 의인의 현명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님을 위한 합당한 백성이 되도록 예비할 것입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내가 어떻게 이 일을 알겠습니까? 나는 늙은 사람이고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라고 하니 천사가 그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인데 이 좋은 소식을 그대에게 전하라고 보냄받았습니다. 보십시오. 이 일이 일어날 때까지 그대가 말할 수 없게 되어 말을 못할 것인데 이것은 그대가 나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때가 되면 나의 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한편 사람들은 사가랴를 기다리다가 그가 성소 안에서 지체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다. 사가랴가 밖으로 나왔으나 말을 하지 못하자 사람들은 그가 성소 안에서 이상을 본 줄 알았다. 그가 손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계속 말 못하는 이로 있다가 그의 직무 기간이 끝난 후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그 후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하고 5달 동안 숨어 지냈다. 그리고 엘리사벳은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돌보시던 날에 나에게 이와 같이 행하시어 사람들 가운데 있는 내 수치를 없애주셨습니다. 그 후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에게서 보냄받아 나사렛이라는 갈릴리의 한 동네에 가서 다윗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렀는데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가서 말하였다. 은혜를 받은 사람이여, 기뻐하십시오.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계십니다. 마리아가 그 말에 매우 당황하며 이런 인사가 무슨 뜻일까? 라고 하며 곰곰이 생각하고 있을 때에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마리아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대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보십시오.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부르십시오. 그분은 위대하신 분이 되실 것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리실 것이며 주 하나님께서 그분께 조상 다윗의 보좌를 주실 것이니 그분께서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며 그분의 왕국이 무궁할 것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나는 남자를 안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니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그대 위에 임하시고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덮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어나실 거룩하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실 것입니다. 그대의 친척 엘리사벳을 보십시오. 임신하지 못한다던 그 여자도 노년의 아들을 가져 이미 여섯째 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이니 그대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자 천사는 떠나갔다. 그때 마리아가 일어나 급히 산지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을 받았을 때 태중에 있는 아기가 뛰었으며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충일하여 큰 소리로 외쳐 말하였다. 여인들 가운데 그대가 복이 있으며 그대의 태의 열매도 복이 있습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가 나에게로 오다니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그대의 문안하는 소리가 나의 귀에 들릴 때 태중에 있는 아기가 기뻐 뛰었습니다. 믿은 여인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영이 하나님 나의 구주에 대하여 크게 기뻐한 것은 주님께서 이 여종의 비천한 처지를 돌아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복이 있다 할 것인데, 왜냐하면 능력 있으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거룩하며 그분의 긍휼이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분께서 팔로 권능을 행사하시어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그분은 권력자들을 보좌에서 끌어내리셨고 겸손한 사람들을 높이셨으며 굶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셨고 부자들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분께서 긍휼을 기억하시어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긍휼이 아브라함과 그의 씨에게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엘리사벳과 함께 석 달쯤 머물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때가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 사람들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그녀에게 큰 긍휼을 베푸신 것을 듣고 함께 기뻐하였다. 8일째 되던 날 그들이 아기에게 할례를 행하러 와서 아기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아기를 사가랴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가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라고 하자 그들이 그녀에게 친척들 중에 이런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하며 아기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부르기를 원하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그러자 사가랴가 글을 쓸 판을 달라 하여 아기 이름은 요한입니다. 라고 쓰니 그들 모두가 이상하게 여겼다. 바로 그 순간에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게 되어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그러자 이웃 사람들이 모두 두려워하였고 이 모든 일이 유대의 온 산지에 두루 퍼졌으니 듣는 사람들이 모두 이 일을 마음에 두고 이 아이가 장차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고 하였는데, 왜냐하면 주님의 손이 아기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아기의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일하여 신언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왜냐하면 주님께서 찾아오시어 자기 백성을 구속하셨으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주님의 종 다윗의 가문에 일으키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옛적부터 주님의 거룩한 신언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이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주님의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는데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입니다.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출하신 것은 일생 동안 주님 앞에서 거룩함과 의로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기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의 신언자라 불릴 것이고 주님보다 앞서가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여 주님의 백성에게 그들의 죄들이 용서받음으로 얻는 구원을 알게 할 것인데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에서 온 것이다.
이로써 돋는 해가 높은 곳에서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 우리의 발을 평안의 길로 안내할 것이다. 그 아기는 자라면서 영 안에서 강하여졌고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나는 날까지 광야에 있었다. 오늘 큐티. 초대교회는 누가를 이 복음서와 사도행전의 저자로 인정했습니다. 두 책의 문체를 비교해 볼 때에도 누가가 저자인 것이 분명합니다. 누가는 이방인이었는데 아마도 아시아계 헬라인으로서 의사였을 것입니다. 그는 드로아에서부터 바울의 사역에 합류하여 바울의 마지막 세 번의 사역 여행에 동행하였습니다. 그는 바울이 순교할 때까지 바울의 신실한 동반자였습니다. 그러므로 누가의 복음서는 당연히 바울의 관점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것은 마치 마가의 복음서가 베드로의 관점을 나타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누가와 마태와 마가의 복음서들은 구주의 인성에 관해 공통된 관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은 사람들 가운데 거하시며 타락한 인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계시합니다. 그 목적은 구주께서 참되시며 정상적이시고 온전하신 사람이시라는 것을 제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사람 예수님의 부모로부터 인류의 첫 세대인 아담에 이르기까지 거슬러 올라가 그분의 완전한 계보를 제시하며 또한 그분께서 사람의 진정한 후손, 바로 사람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사람의 일생에 대한 기록에서 우리는 그분의 인성이 완전하고 온전한 것에 대하여 깊은 인상을 받습니다. 누가복음은 마태복음과 달리 시대적인 방면이나 유대적인 배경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은 일반적인 인류에게 쓰인 복음서로서 모든 사람에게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유대의 특성이 거의 없고 이방의 특성이 많습니다. 이 복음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죄인에게 주는 복음서이며 누가복음의 기록 순서는 역사적 사건에 따른 것이 아니라 도덕성에 따른 것입니다. 아멘.